성경을 읽게 하고 읽은 성경을 깨닫도록 지도하는 김기현 목사입니다. 오늘 하박국 삼 장 일에서 이십 절 말씀 본문을 해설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박국 전체의 맥락을 우리 성서유니온 순천지부 총무인 김동주 목사님의 것을 여러분에게 소개하겠습니다. 이 화면을 캡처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하박국이 첫 번째 이야기라고 되어 있는데요. 첫 번째 질문을 하죠. 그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대답이 있고 또 질문과 대답이 있은 다음에 그 다음에 하박국의 저주신탁 다섯 가지 화선이 있었고요. 오늘 본문은 하박국의 노래이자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박, 하나님의 현현, 하나님의 전쟁, 또 예언자의 마지막 응답이라는 흐름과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오늘 첫 번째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기도와 기적이라는 대결 구도입니다. 고난과 위기에 빠진 사람들은요, 기적을 추구하기 십상입니다. 그렇지만 기적은 잠시 문제를 해결할지 몰라도요, 우리의 성품과 존재, 그리고 우리에게 신앙을 창조하지는 못합니다. 여러분, 그 짐 캐리 주연의 브루스 올마이티라는 유명한 또 재미난 영화를 여러분 보셨는지요? 그 영화에 보면 이 짐 캐리가요, 예, 브루스가 전지전능한 신이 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많은 신이 된 다음에 엄청나게 많은 기도가 올라오죠. 그래서 그냥 자고 싶고 귀찮으니까 all yes를 눌러놓고 잡니다. 그랬더니 그 다음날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모두가 기도응답이 되어서 좋아했을까요? 모두의 기도가 응답되었기 때문에 오히려 지옥을 방불케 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도, 기적이 문제를 해결하는 것처럼 보일지 몰라도 오히려 문제를 일으킨다는 겁니다. 그것은 마가복음에서도 중요하게 다루는 이야기입니다. 기적을 경험했던 사람들이 신앙을 갖기보다는 오히려 적대적으로 등장한다는 것을 많이 봅니다. 요한복음에도 보면요, 죽은 나사로가 살아난 것을 보고도 믿는 사람도 있지만 오히려 제사장들에게 일러 바치는 그런 장면도 보게 됩니다. 기적은 문제를 잠시 해결할지 몰라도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지는 못합니다. 그러면 하박국은 무엇을 기도할까요? 네, 주께 대한 소문이라고 그랬고 하나님의 일이라고 그랬습니다. 그것은 출애굽 사건과 출애굽의 역사의 주역이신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일은 출애굽과 같은 일입니다. 그 과거 사건을 기억하고 그 일이 지금 여기서도 다시 한번 생겨나기를, 일어나기를 하박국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서 부흥은요, 그냥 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출애굽의 역사가 지금 여기서 일어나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의 일이 맥락상에서 보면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바벨론과 또 악인을 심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일입니다. 그런데요, 또 다른 하나는 뭐냐면 유다에 대한 심판도 포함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남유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자처하면서도 율법이 없고 폭력을 행사하며 사는 유다에 대한 심판을 또한 동시에 의미합니다. 근데 저는 그리고 많은 주석가들은 둘 다라고 보고 있고요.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일 차적으로는 남유다를 통한 심판입니다. 다시 말하면 바벨론을 통해서 이스라엘을 심판하고 그 심판받은 바벨론도 심판받으면서 궁극적으로 모든 악이 실패배하는 그런 하나님의 전적 승리를 원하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가혹하고도 혹독한 시련을 거친 다음에 하나님의 구원이 옵니다. 그래서 나중에 진노 중이라도 긍휼을 잊지 마소서. 이게 무슨 진노겠어요? 바벨론을 향한 심판이라면 하박국이 진노 중이라도 라는 말을 하지는 않겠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노를 베푸시더라도 우리가 완 파멸되지 아니하도록, 괴멸되지 않도록, 사멸되지 않도록, 소멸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자비를 베푸셔서 우리를 심판 가운데 완전히 파멸되지 않도록 구원해 주시고, 또 심판을 받더라도 그 심판이 궁극적으로는 구원이 되게 해달라는 그런 하박국의 기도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일이고 부흥인 겁니다. 그래서 이 포인트의 첫 번째 묵상 포인트는 나를 짓이기고 뭉개시는 하나님의 일을 나는 하박국처럼 하나님의 일로, 그것을 하나님의 일로 부흥이라고 인정하고 고백할 수 있는가. 두 번째, 기적을 추구하지 않고 기도로 나를 바꾸겠는가 라는 것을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하나님의 현현 부분입니다. 이런 본문은요, 단어 하나하나를 디테일하게 따라가다 보면은 길을 잃기 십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거시적으로 멀리서 바라보면서 본문의 흐름과 맥락을 따라 읽어야 되는데요. 이 본문의 요점은 말 그대로 하나님의 현현, 에피파니라, 에피파니라고 그러는데요. 하나님께서 자연과 역사 가운데로 신현현, 그냥 드러난다는 겁니다. 나타난다는 겁니다. 근데 창조주가요, 피조물의 세계 속으로 들어오면 그 피조물에 감당치 못해요. 뭐 이사야 육 장만 기억하셔도 좋을 것 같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선 죄인된 인간이 감당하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베드로도 그랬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연 피조물이 하나님의 오심을 감당치 못해서 지축이 흔들리고 파도가 치고 바람이 불고 산이 흔들리고 그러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좀 주목해야 될, 묵상해야 될 포인트는 바로 고난에 관한 물음에 대한 최종 답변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제가 하박국 고통을 노래하다는 책에 이백육십에서 육십삼 쪽에 써놨는데요. 욥기 얘기를 했습니다. 욥기를 읽어보시면 일, 이 장에 서론이 있고요. 프롤로그가 있고요. 삼 장부터 끝까지 사십일 장까지 하나님의 대답까지 포함하면 계속 하나님 욥과 친구들 그리고 욥과 하나님과의 대결과 논쟁이 펼쳐집니다. 그런데 마지막에 하나님이 폭풍 가운데, 오늘 본문과도 마찬가지죠. 폭풍 가운데 등장하셔서 말씀하세요. 근데 그 주요 내용은 내가 통치하고 다스린다 라는 것인데요. 그 길을 말을 듣자 욥이 침묵하고 드디어 항복 선언에 가까운, 그러나 그 항복은 아니지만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투항하는 듯한 태도를 보입니다. 제가요, 욥기를 강론하고 강론을 몇 번 했고 또 책을 쓰고 있습니다만은 그 부분이 참 어렵더라고요. 아니, 그냥 하나님 나타나서 대답 같지 않거든요. 자세히 보면 오히려 욥의 질문에 핀트가 안 맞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이 동의를 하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요, 그 내용 자체가 답이어야 된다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답이라는 거예요. 제 말은. 그러니까 마치 울고 있는 아이에게 모든 대답은 엄마이거든요. 갓난아이에게 대답은 엄마입니다. 그래서 엄마가 있으면 모든 것이 있고요. 엄마가 없으면 모든 것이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고난에 대한 궁극적 대답은 하나님의 존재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거예요. 제가 그 책에 제가 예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의 아픈 이야기를 썼습니다. 한 자매가 일찍 아이를 낳았고요. 그 아이를 결국은 떠나고 또는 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아이를 가끔 볼 때마다 저 아이가 어떤 생각을 할까? 엄마 왜 나를 버렸을까? 뭐 그런 아픈 질문을 많이 할 텐데 그 아이 질문에 대한 대답은요, 그냥 엄마가 와서 논리적으로 내가 왜 너를 떠났냐면 첫째, 둘째, 셋째 그게 아니거든요. 그냥 와서 안아주면 그것이 대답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고난 가운데, 시련 가운데 하나님 앞에 왜, 어찌하여, 언제까지라는 질문을 던졌습니다. 그 모든 물음에 대한 대답은 하나님이 왜 그랬냐면 첫째, 둘째, 셋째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타나셨은 것, 그것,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것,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싸우신다는 것, 그것이 바로, 그리고 하나님의 존재 자체가 우리에 대한 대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박국처럼, 그리고 폭풍 가운데 등장하시는 하나님의 존재를 오늘 하박국서 말씀을 묵상하면서 만날 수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세 번째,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신적 전사라 또는 용사라, 영어로 DivineWarrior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마치 전사, 용사, 전쟁하는 군인처럼 싸우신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어떻게 싸우냐면 자연으로 의인화되어 있는 악의 세력들과 싸웁니다. 여기 보면 바다, 산, 특히 바다라는 부분을 강이라는 것을 주목해야 되는데, 여러분 창세기 일 장에 보시면 질문 하나 할까요? 바다가 창조되었습니까? 원래 있었습니까? 창세기 일 장을 자세히 보십시오. 창조된 것이 아니고 이미 존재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신이 수면이 운행하셨다고 그러죠. 그러니까 이 바다라는 것이 악의 세력입니다. 다시 말하면 카오스, 혼돈의 세력이에요. 그래서 이 바다와 바다에 사는 리워야단, 뭐 레비아단이라고 그러죠. 이것이 바로 악의 세력의 정점이고요. 또 악의 모든 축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악의 세력인 바다를 제압하시고 세상에 그 악의 세력이 초래하는 혼돈을 질서로, 평화로, 샬롬으로 바꾸셨던 것이 창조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그 이 하박국서는요, 그 창조 이야기가 재현되고 반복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그 악의 세력, 가시적으로 드러나는 악인과 바빌론을 정복하시고, 그리고 그 이면에 작동하는 악의 본체, 본질 자체와 싸우시는 겁니다. 그런데요, 여기가 이 본문이 우리에게 엄청난 질문을 던집니다. 무슨 얘기냐? 아니, 내가 믿는 하나님이 전사, 용사라고요? 근데 그게 뭐가 문제냐면 하나님의 폭력을 휘두른다는 거예요. 전쟁을 일으킨다는 거예요. 아니, 이거는 평화의 하나님, 샬롬의 하나님과 다르지 않느냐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주 중요한 질문이거든요. 그리고 구약 성경에서 또 신약 성경에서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것이 오늘 제가 말씀드리지 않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도 연결되어 있는, 그렇기 때문에 십자가를 설명할 수 있는 것이기도 합니다. 바로 폭력을 사용하시고 하는 하나님, 이게 정말 우리가 믿는 하나님 맞냐 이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폭력적이냐, 아니 폭력적인데 어떻게 하나님이냐 이 말입니다. 근데 이 신적 전사라는 것은 고대에, 고대 중근동 지방에 일반화된, 일반화된 신관입니다. 다른 종교도 다 그래요. 그런데 문제는 그 차이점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윤리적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창세기 팔 장의 노아홍수 본문 보시면 일반 고대 근동 신화에서는 신들의 변덕에 의해서 인간들이 시끄럽게 한다는 이유로 신들이 세상에 홍수를 줘요. 그런데 창세기 팔 장은 어떻게 얘기합니까? 인간들의 악함, 그때 특히 악함이 뭐냐면 폭력으로 등장해요. 그 인간의 폭력이 만연한 사이를 보고 하나님께서 홍수로 심판하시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전쟁은 항상 윤리적입니다. 아주 모랄, 도덕적이에요. 그것이 차이가 있고요. 두 번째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전투의 대상이 누구냐 이 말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싸우시는 원수, enemy, 적이 누구냐 이 말이에요. 이게 우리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하박국에서. 그게 뭐냐면 이스라엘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물론 여기에 바벨론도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요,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말자 했던 것이 바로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노를 베푸신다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면 우리가 진노의 대상이라는 것이고, 우리는 하나님이 전사이신 하나님, 완전 무장하시는 그 하나님과 우리는 싸워야 되는, 또는 싸움의 대상으로 진압당해야 될 적이다 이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박국이요, 환난 날을 기다립니다. 왜 환난 날을 왜 기다려요? 그리고 왜 환난 날이에요? 하나님이 적이 되기 때문에. 창자가 흔들리고 입술이 떨리고 뼈가 썩을 것 같고 온몸이 사시나무 떨듯이 부들부들 떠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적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악을 행하고 죄를 저지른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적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폭력의, 신적 폭력의 대상이라는 겁니다. Divine violence라고 그러는 이 신적 폭력의 타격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도 하나님의 적이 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그런 과정을 통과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고, 당신께서 당신의 백성에게도 예의를 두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당신의 백성이기 때문에 더 엄격한 기준을 적용하시는 하나님이 바로 오늘 본문에 나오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가끔 전쟁이 거룩하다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어요. 전쟁이 하나님이 치시는 도구다. 뭐 이런 최근에 뭐 최근에 아닙니다만 일, 이십 년 됐습니다만 이라크 전쟁이라든가 뭐 이런 전쟁들에 대해서 그런 얘기, 아프가니스탄 전쟁이나 이십일 세기에 들어와서 있었던 전쟁들이죠. 그런데 그 전쟁, 그래서 전쟁의 일 차 대상은요, 하나님 백성이 우리 자신이에요. 그러니까 내 자신을 하나님의 적으로, 하나님이 전쟁하는 상대로 신적 폭력을 행사당하는 적으로 내 자신을 그 자리에 두지 않고서는 이 말을 함부로 하면 안 됩니다.
마지막으로요. 신적 폭력이라는 것은 첫 번째, 하나님 용사라는 것은 고대 근동의 일반적인 모습이었다. 그러나 이제 윤리적인 차이가 있고요. 두 번째는 그 폭력적 하나님의 적이 바로 나 자신이다라는 거고요. 그 다음 세 번째는요, 하나님의 폭력의 특징은 뭐냐면요, 자연을 사용하십니다. 그리고 역사를 사용하시죠. 바빌론의 신흥 강대국인 바빌론의 부각과 등장을 통해서 그런 역사의 자연적 흐름과 물결을 통해서 어, 이스라엘을 심판하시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목해야 될 게 뭐냐면 인간이 폭력을 사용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이 주체가 하나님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인간이 전쟁을 못하게 해요. 그게 포인트입니다. 인간이 폭력을 행사하지 못하게 하고 인간이 전쟁의 주역이 되지 못하게 하는 것이 하나님의 전쟁이라는 겁니다. 기억하십시오. 그렇기 때문에 출애굽기 십사 장 십삼 절이 가장 좋은 구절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 말고 가만히 서서, 그냥 가만히 있으라는 거예요. 그러나 믿으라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못하리라. 자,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전적으로 행하시고 인간은 기다리는 것, 하나님의 행위를 그냥 그러니까 바라보는 것, 그리고 나중에 미리암같이 노래 부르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지는 하나님의 폭력은 인간의 폭력을 지양하고 배제시키고 스탑시키는 것이 목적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우리에게 묵상으로 포인트를 적용한다면 하나님은 악과 싸우는 최전선에 계시고 악을 통제하고 계시고 악을 끝내 정복하신다. 그러므로 나는 하나님의 적으로 서 있는가, 하나님의 용사로 따르고 있는가를 묵상해 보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하박국의 노래입니다. 이 십육에서 십구 절 우리가 거의 외우죠. 완전히 하박국의 완전 파산 상태를 말을 합니다. 그 현대판으로 번역한다면요, 뭐라고 그럴까요? 직장에서 해고되고 집이 빚으로 넘어가고 그나마 저축했던 돈을 은행에 파산하면 휴지가 되고요. 각각 갖고 있던 주식은 폭락하고요. 어, 제가 이게 추가 안 했네요. 우리의 몸의 건강에 이상이 와서 뭐 암이 왔다든가 뭐 온갖 병이 있다든가 라고 우리말로 바꾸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요 하박국이 노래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이 힘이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신다라는 하나님의 주권에 대한 믿음이 있고요. 두 번째는 믿음이라는 것을 보일 때라는 겁니다. 믿음이 뭐냐? 신실함이라고 그랬어요. 신실함이 뭐라고 그랬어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내 외적 상황에 어떠함과 상관없이 일관되고 한결같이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신뢰 합당한 행동을 믿을 만한 행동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어, 믿음으로 이런 하나님의 행하심과 하나님의 행하심에 합당한 인간적 반응을 보이는 것, 그것이 바로 어, 믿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요, 저는 이 본문이 제 간증에 있습니다. 책에 나와 있는 것이라서요. 짧게 얘기하면 이런저런 일들로 힘들어서 기도원에 올라갔다가요, 에, 복음서만 쭉 읽었습니다. 그런데 에, 그 사두개인들과의 논쟁 부분이 계속 걸리더라고요. 에, 죽은 자가 아니라 산자의 하나님이다 그러시더라고요. 아, 내가 죽어 있는 자구나. 그러고 있는데 마지막 날 그 기도원 주변을 한번 산책을 했는데요. 그 무덤이 있더라고요. 그 지역이 어느 선산이었던 모양입니다. 그래서 무덤이 많더라고요, 묘가. 근데 그 묘에 쭈그리고 앉아 있는데 마치 그 앞에 기도원이 있었고 기도원 위에 십자가 걸려 있고 십자가 쭉 위에 태양이 지고 있는 태가, 해가 이렇게 비치고 있었습니다. 아, 윤동주의 십자가 같은 그런 상황이었죠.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괜히 처연해서 쓸쓸하고 또 내 모습이 처량해서 괜히 울적태하고 있는데 뒤에서 뭔가 소리가 들려요. 깜짝 놀라서 뒤를 돌아보았더니 예, 사슴, 예, 노루죠. 뭐, 예, 노루인데요. 나, 그 노루가 나랑 눈이 마주친 겁니다. 그랬더니 노루가요, 뭐 정상은 아니고요. 그냥 살짝 야트막한 뭐 언덕이라기도 뭐한 둔덕인데요. 그냥 훌쩍 뛰어넘어서 달아나더라고요. 그래서 기도원에 와서 물어봤더니 어유 그거 보기 어려운데 어떻게 보셨습니까? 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제가 이 책의 마지막 에필로그인 그 부분을 집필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가 보았던 건 뭐냐면 하나님께서 나를 나의 발을 사슴과 걷게 하사 나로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라는 것이 실제가 될 것임을, 리얼리티로, 현실로 일어날 것임을 내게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마침내 그 이 본문처럼 그때 보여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내 발을 내가 오름직한 정상을 오르게 하셨고 다니게 하셨고 하나님을 노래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하박국서를 읽으면서 의심의 저 깊은 골짜기에 있었던 우리 자신이 마침내 하박국처럼 저 높은 영적 정상에 우뚝 서는 저 여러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나의 고난이 노래가 될 수 있기를, 불평과 탄식과 원망에서 단조해서 그런 새로운 힘 있는 찬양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내 고난이 나의 고난으로 끝나지 않고 예수님의 노래, 성경과 일치되어서 어, 그분의 노래가 되기를, 그리고 내 고난이 다른 누군가가 들을 만한 이야기가